오늘 제목은요, 세상을 바꿀 영적 지도자. 자, 그러면 우리 링컨 대통령이 링컨 대통령이 살던 시대에 세상을 바꾼 영적 지도자였어요. 그러면 지금 이 시대에 세상을 바꿀 영적 지도자는 과연 누구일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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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우리 여기에 앉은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지금 이 시대에 세상을 바꿀 영적 지도자예요. 자, 오늘 말씀은요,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 말씀이에요. 자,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. 우리 글자 못 읽는 렘넌트들은 귀 기울여 잘 들으세요. 자, 시작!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. 네, 아멘. 이 구절은 바로 왕에게 요셉이 답을 주었어요. 그래서 불신자인 바로 왕이 요셉을 보고 한 말이지요. 자, 우리 렘넌트들은 세상을 바꿀 영적 지도자라 했잖아요. 그러면 영적 지, 세상을 바꿀 영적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세상을 잘 알아야 돼요. 그러면 권사님이 다시 한번 질문을 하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상, 이 세상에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일까요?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문제.
마귀.
어? 마귀일까요? 어, 맞아요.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세상의 문제는 바로 세상도 사람도 해결할 수 없는 무슨 문제일까요?
마귀. 마귀 문제.
마귀 문제. 어, 마귀 문제도 맞아요. 영적 문제예요. 이 영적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? 이 영적 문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어요? 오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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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세상을 바꿀 영적 지도자인데.
예수 그리스도. 예수 그리스도.
맞죠? 더 큰 소리로 이야기 한번 해봅니다. 영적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다고?
그렇죠. 오직 복음 되신 그리스도만이 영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은요, 이 영적 문제를 를 세계화시키는 데 쓰임 받아야 돼요. 그러면 이 복음을 세계화시킬 때 하나님께서는 서밋을 통하여서 세계화시키거든요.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 서밋의 세 가지, 세 가지 서밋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. 우리 렘넌트들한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. 하지만 전도자를 통해서 전달된 메시지이기 때문에 조금 어려워도 우리 같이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서밋에는요, 세 가지가 있어요. 어떤 서밋이 있냐면 보스예요, 보스. 음. 보스는요, 모르겠죠. 보스는요, 서밋인데요. 이 보스는 자기랑 맞지 않으면요, 어떻게 할까? 싸워요. 나랑 맞지 않는 사람과는 싸워요. 그리고 그 사람에게 상처를 줘요. 그리고 심지어 어떻게까지 하냐면 나랑 맞지 않으면요, 죽이기까지 해요. 그러면 이 보스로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요? 없겠죠. 보스로는 세상을 바꿀 수가 없어요. 그 다음에는요, 어떤 서밋이냐면 리더예요. 이 리더는요, 어떤 사람이냐 하면요, 서밋인데 자기랑 맞는 사람하고만 같이 함께 해요. 그러면 이 리더로 이삼칠 나라의 다양한 사람들을 세계화 할 수, 세계 복음화 할 수 있을까요? 이 리더로? 어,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두 서밋은요, 사단의 서밋이에요. 그리고요, 마귀 캔다 진짜 마귀의 서밋이에요. 그리고 이 두 서밋은요, 끼리끼리예요. 절대로 이 두 서밋으로는요, 세상을 바꿀 수가 없어요. 그러면 하나님이 쓰시는 서밋은 과연 어떤 서밋일까요? 어, 지도자. 하나님이 쓰시는 지도자는, 아, 쓰, 쓰시는 서밋은요, 지도자예요. 이 지도자는 나랑 다른 사람하고도 함께 가요. 그리고 나보다 약한 사람들도 함께 가요. 내랑 의견이 다른 사람하고도 함께 갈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지도자는요, 문제가 왔다. 그러면 내 탓이야 하면서 남 탓하지 않아요.
지도자는 문제가 오면 다 누구 탓할까? 누구 탓? 내 탓. 어, 내 잘못이야 이렇게 생각해요. 그리고 지도자는요, 남의 약점을 함부로 말하지 않아요. 그리고 지도자는 상처를 잘 받지 않아요. 왜? 지도자의 공부를 하, 했기 때문에, 그게 쌓여 있기 때문에 어떤 말을 해도 상처를 잘 받지 않아요. 이런 지도자를 하나님께서 쓰시는데요. 그러면 지도자, 지도자는 그럼 좋은 인품, 바른 생각, 아니면 뭐 조, 좋은 습관을 가진 사람, 아니면 규모가 잘 돼 있는 사람이 지도자일까요? 그거 아니에요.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. 이 지도자는요, 내 힘으로 안 돼요. 그리고 내 마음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에요. 그래서 이 지도자에게는 비밀이 있어요. 비밀이 있어요. 그게 과연 무엇일까요? 응? 그리스도? 아, 맞아요. 그리스도, 반드시 그리스도를 알아요. 복음 알아야 돼요, 지도자는. 그 다음에 어? 서밋의 세 가지입니다. 세상을 바꿀 영적 시, 지도자의 비밀은 뭐냐 하면요. 보세요. 좋은 인품 아니에요. 성품 아니에요. 어, 성격 아니에요. 바로 뭐냐 하면 뭐예요? 힘이에요. 이 힘은 육신적으로 건강한 힘일까? 아니에요. 이 힘은 바로 어 우리 렘넌트도 다 하네. 영적인 힘이에요. 이 영적인 힘은 누가 주셔야 될까? 이 영적인 힘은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에요. 이 영적인 힘을 받기 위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어떻게 하냐 하면 두두두두 뭘 해야 될까요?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요, 집중을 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집중은 뭘로 할까요? 기도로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 나 기도 잘 돼요 하는 렘넌트 있어요? 나 기도 잘 돼요. 헉, 진짜? 어, 우리 렘넌트들은 정말 멋진 렘넌트들이네.
<laughs> 손 내리세요. 어. 어, 이 기도로 저, 집중할 수 있는데 이 기도가요, 사실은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기도문을 가지고 기도하게 하고 또, 또 예배를 드리면서 영적인 힘을 얻게 하고 또 어, 복음 삼십구 절을 묵상하고 암송하면서 집중하게 하고 그리고 호흡을 통하여서 집중하게 하는 거예요. 지금 우리 여, 어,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는 집중 합숙으로 이루어져요. 우리 렘넌트들이 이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서 세상을 바꿀 지도자로 영적인 힘을 얻는 집중하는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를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그 기도의 힘을 가지고 세상에 이백삼십칠 개 나라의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갈 수 있는 영적 지도자로 서기를 바래요. 사실은요, 권사님도 이, 이거 아니에요. 미안하지만 권사님도 이거거든요. 권사님도 지도자의 교육을 받은 적이 없어요. 그렇다고 지도자 교육 안 받는다고 지도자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선생, 아, 권사님과 상관없이 앞에 선 자가 되어 버렸어요. 우리 렘넌트들도 다 나중에 크면요, 다 지도자가 될 거예요. 지도자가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지도자의 공부를 하고요. 지도자가 가지고 있는 이 집중을 통해서 영적인 힘을 가진 세상을 바꿀 영적 지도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. 기도손, 기도는 살아계신 하나님, 우리에게 세상을 바꿀 지도자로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는 집중을 통하여서 세상의 이백삼십칠 개 나라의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갈 수 있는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